허탈한 새벽 홀로 외로워 날 찾는 이는 하나도 없어. 이 넓은 우주 먼지 같은 난 뭘 하는 걸까 생각이 들면 내게 전화해 빨리 전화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웃어나 보자. 아님 놀러와 그냥 놀러와. 언제 어디서나 네 곁엔 내가 있잖니. Just like a shining spring 심란해 하지마. Just like a happy Christmas 심각해 하지마. 비 오는 저녁 눈물이 흘러 보고픈 사람 있긴 있지만 그에게 나는 존재도 없어. 사랑이 뭘까 서러워지면 내게 전화해 빨리 전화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웃어나 보자. 아님 놀러와 그냥 놀러와. 언제 어디서나 네 곁엔 내가 있잖니. Just like a shining spring 심란해 하지마. Just like a happy Christmas.
언젠간 행복할 거야. 메마른 땅에도 꽃은 피듯이. I love you.
Just like a shining spring 심란해 하지마. Just like a happy Christmas 심각해 하지마. Just like a shining spring 심란해 하지마. Just like a happy Christmas 심각해 하지마.
Love you like a happy springtime. Love you like a happy Christmas.
J S. Uh huh. Yeah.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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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Whoa. Ha ha. Uh-huh. Yeah. Uh-huh. Yeah. 그대의 이름도 성도 난 필요 없어. 하지만 정말 나 원하는 게 하나 있어.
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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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w. Friends, 송하 마이노.
Friends. 평활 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만난 후라이들 안녕.
What's up?
Stop! 거기 멈춰. 매력이 넘쳐. 널 본 순간 내 머릿속 모든 게 멈춰. 바쁜 척하지마. 잠깐 일 분이면 돼. 나쁜 사람 아니니 걱정 안 해도 돼.
난 안 해.
이천이십일 년 첫 방송 브르르 프렌즈. 다들 새해 떡국은 잘 먹고 왔습니까?
뭔가 바로 지난주인데 이천이십 년이 막방이었고 일주일이 지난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첫 방이라고 하니까 한 끗 차이로 기분이 색다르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기분에 맞춰서 시작부터 간단한 퀴즈가 준비돼 있다고 해요.
뭐 벌써부터?
네, 어떤 퀴즈죠?
Come on.
어, 이천이십 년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된 앱 순위 일, 이, 삼 위입니다. 어, 여기 있네요. 어, 그렇네요.
네.
일 위 카카오톡, 이 위 유튜브, 삼 위 네이버.
Wow.
그렇다면 오 위는 무엇일까요?
오 위? 앱? 어플?
유튜버, 네이버, 넷플릭스.
아, 이게 모르지 난.
땡? 아, 오 위?
몰라.
스노우! 땡? 아,
몰라. 티맵?
아! 바이브? 아, 네이버. 난 네이버가 일 위인데. 어? 힌트가 쇼핑이래요.
쇼핑? 쇼핑! 쇼핑!
오케이!
쇼파!
마이노! 쿠팡! 정답!
어, 어, 딜리버리 쿠팡맨.
예. 아, 그렇구나. 아, 우와. 사 위가 밴드야. 나 저거 안 쓰는데 저것도 많이 쓰시는구나. 아, 육 위가 인스타네. 야, 역시 뭐 네이버 지도도 있고. 자, 그렇습니다.
네.
아니, 평화 씨는 뭐 새해 계획 좀 세우신 거 있나요? 또 한 살도 먹었는데 작년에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 못해서 오늘은 올해는 해야지 뭐 이런 거.
음. 작년에는 그 공연을 이, 두 번 하고 싶었는데 그게 못했고요, 코로나 때문에.
예, 예, 예. 네.
그리고 제과제빵 자격증을 따고 싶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그걸 딸 시간이 없었어요.
아, 진짜로? 음.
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 그 나도 처음 들어보네.
예. 예.
야, 그래요? 제과제빵 왜 따고 싶어요?
아, 그냥 빵을 만들고 싶어요.
그 하, 만들면은 무조건 먹어야 되고 먹으면 찔 텐데?
아, 이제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런 걸 좋아하는 거죠.
어, 만,
이제 포장해서 또 주고.
어, 주고.
예.
자, 그래요. 이천이십일 년 네이버가 일 위가 되길 바라면서 올해도 브르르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Wow. 오, yes.
네, 삼 위니까.
네.
어, 저는 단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네. 뭔데요?
우리가 지난주 약속했던 모든 게스트들을 다 섭외 완료해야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올해.
그만.
그 책임감이 있거든요.
좋습니다.
뭐 나피디님, 아이유님, 뭐 강승윤님, 한해님, 그죠?
네. 어우, 좋습니다.
근데 지난주 게스트 섭외하면서 평화 씨가 뭔지 모를까봐 지난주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군 화제 장면이 있다고 해요.
네.
그 음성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들려주세요.
듣고 싶지 않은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생방송이라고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해요.
아니, 아니.
예.
아니, 아니. 제- 제가 피오 씨한테 전화가 온 게 처음이라서 <laughs> 이게 무슨, 무슨 일인가 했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아,
저희가 피오 씨한테 한 세 달을 얘기했어요.
아니, 이놈이 왜 전화를 했을까 하셨을 거라고 했잖아요.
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이게 무슨, 어, 무슨 일이지?
제 본론을 말씀해 주시죠.
했죠. 했 하시는 거예요?
저 일단 내년에 계속 일단 하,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수명을 다할 때까지는 할 것 같아요.
계속.
말도 제대로 못하고.
오래도록 할 예정입니다.
아, 오래도록.
네네네.
오래도록 하실, 그러면은 제가 내년에 또 정규 앨범이 나올 예정이거든요.
와, 저희는 그런 거 진짜 한 시간 동안 두 시간 홍보해도 돼요.
착하다, 착해.
이래서 아이유 아이유 하죠.
아, 그러면 제가 앨범이 <laughs> 나오면
그죠?
네.
한번 부르르 프렌즈에서도 어, 인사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이구.
오케이.
아이고.
됐어, 됐어.
말실수를 하셨네요, 이렇게.
아, 이 모습이 <laughs> 방송 나가고 뭐 인스타그램, 트위터를 아주 뭐 뜨겁게 달궜대요, 에스엔에스를. 심경이 어때요? 어, 근데 동시에 지금 당시에 지금 피오씨의 사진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뭐 심각하네요.
예, 굉장히 심각하네요.
굉장히 무슨 큰일이 난.
예. <laughs> 해탈했네요, 지금.
예.
머리 무슨 일이에요, 머리.
오오오오.
아니, 저때, 저때 머리도 지금 심각한데?
아,
네. 어땠어요, 어때?
뭐 굉장히 당황스러웠고요.
예.
일단은 미안한 마음이 너무 앞섰죠.
아이유 씨한테.
아, 왜냐면 문자라도 좀 하고 이제 우리 전화를 할 거다 했으면은 좀 괜찮았을 텐데 너무 이제 다이렉트로 바로 생방송인데 바로 전화를 하게 돼서 그게 좀 이제 걱정했지만 그래도 또 재밌게 너그럽게 잘 받아주셔서 너무너무 재밌게 나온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음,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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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그럼 그 뒤에 뭐 다시 연락해서 뭐 사과를 드린다던가 했어요?
<laughs> 못했어요.
<laughs> 아, 못했군요.
네네네.
네. 아, 뭐 괜찮아요.
네.
근데 그때 한혜영도 되게 잘 살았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쵸. 한혜영도 너무 재밌게 해줬고.
예. 자, 뭐 이렇게 이천이십 년 마지막 영-, 명장면을 남겼으니까 이천이십일 년에도 활약상을 남겨줘야 되잖아요.
네. 음흠.
지금 이 기분을 그대로 담아서 노래로 한 곡 불러주면 어때요? 이천이십일 년의 첫 노래.
오, 민호 씨가?
아니, 평화 씨가. 평화 씨가 불러요.
저는 노래 진짜 매회 하는 것 같아요.
뭐 저도 좀 이따 할 것 같은데 이번엔 평화 씨가 먼저 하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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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까요? 그럼 그냥 블락비 노래 할게요.
제일 위에 있는 걸로 할게요. 블락비 딱 쳤을 때. <laughs> 아, 이거 이거.
제일 위에 있는 헐.
아하이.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든 널 작품이라고 불러.
오.
Just a little bit of 유격하게 아껴 baby. Yeah yeah. Excellence baby. Wow 놀라운 더 하나 위 없이 아름다우신 그녀의 자태.
Hey, hey.
보통 여잔 명함 더 못 내밀고 끼리끼리 뭉쳐니 험담을 나누겠지.
자, 잘 들어!
주위에 늑대놈들 주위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주 <laughs> 한대 흐르는 듯이 머릿속이 띵하고 어지러워.
Let's go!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이 모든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유격하게 아껴 baby.
Yo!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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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oh oh 아니 벙벙해 her uh oh her uh oh her 너 말곤 전부 평범해.
Uh oh. Uh oh. Her. Hey! Her. Hey! 평범해. 아이, 아찌랑이 뻗은 곡선.
아따 높다잉.
야. 오, 근데 너 잘한다.
아따 높다 형.
확실히 본인 노래라서 되게 잘하네요.
아 그럼요. 오래 불렀는데. <laughs>
야, 진짜 나 놀랐어. 자, 이천이십일 년 첫 노래 헐. 클로버가 지금 점수 측정 중인데, 자, 새해 첫 노래 점수는요?
기릿.
칠십구 점입니다.
에이
일반적인 가창력이시네요. 조금 더 노력하세요.
야, 칠십구 점 최악이네요.
아주 건방지네 클로버.
아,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유 허, 헐은 안 되고 그 밑에 있는 걸로 한번 해보죠 그러면.
다시 부르고 싶어요?
No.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다시.
뭘. 그러면 클로버가 아니라 송알이 지금 심사위원으로 활약하고 있으니까 심사를 한번 해봐요.
네. 네네.
어떻게 심사했을 것 같아요?
아, 저는 그 싱어게인 보시면 알겠지만 불이 있어요.
슈퍼패스.
음, 아, 슈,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슈퍼어게인 그 스위치를 그냥 뒤로 던져버릴게요. 휙!
<laughs> 와우 때.
정색하면서 와우!
와우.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부르르에서 준비한 특집이 바로 Now Again!
네.
라고 합니다.
와우. Yep.
어, 제가 출연하는 싱어게인 출연자분들은 나는 땡땡 가수다라고 자기소개를 보통 하잖아요. 나는 뭐 군대가 살린 뭐 배 아픈 나는 너드 가수다 뭐 이런.
네.
평알은 본인이 어떤 가수인지 좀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저는 멤버들이 필요한 가수다. 네, 저는 멤버들이랑 같이 있을 때 가장 빛나는 가수입니다.
어, 음, 어, 좋네요.
음.
그러면 평알 씨는 딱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서
으흠.
맨피 가수.
<laughs> 이백이 호.
이백이 호?
네, 생일을 따서 이백이 호 가수로 하죠.
아, 이백이 호 가수. 네.
네, 이백이 호, 이백이 호 가수인 나는 멤버가 맨피 가수다.
맨피, 맨피 가수다.
멤버가 필요한 가수.
멤버가 필요한 가수다. 맨필 가수.
저는 삼월 삼십일이니까 삼, 삼백삼십 호 가수로 할게요.
네. 네. 음.
저는 탈색에 미친 가수다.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탈색하셨네요.
오늘 또 뿌염하고 왔죠. 뿌염 뿌염.
진짜 머리털이 나만 하질 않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Now Again을 위해 특별하, 특별히 초대한 손님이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요.
오케이. 저도 이분 노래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그리고 많이 들었었어요.
네, 그죠.
어렸을 때 막 싸이월드에 등록해놓고.
진짜 많이 듣죠. 그죠. 저희, 저희 때죠.
네. 네네.
그래서 싱어게인을 통해서 다시 음악에 holic된 가수죠.
어허. 홀릭!
지선님!
후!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지선님!
우! 와!
와!
앉아주세요.
너무 반갑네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선님. 우리 또 Brrrr Friends 프라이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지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저희 브르르 프렌즈에 나와주셨네요.
아, 그니까요. 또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 여기서 뵈니까 또 신기하기도 하고,
네.
아, 저도요.
아. <laughs>
<laughs> 저도 신기한데요.
혹시 여기 네이버 나오는 처음 나오신 건가요?
어, 너무 신기하네요.
네네. 처음 나왔어요.
아, 어, 네.
음, 어떠신 것 같아요?
어, 일단 오면서 되게 궁금했고 설렜거든요.
네. 아,
근데 어, 다른 방송하고 다르게 벌써 분위기부터가
네네.
네.
네.
좀 더 자유롭고,
맞아요, 맞아요.
아, 그죠, 그죠, 맞아요.
네, 더 편안하고 그래서 오늘 너무 기대돼요.
네.
네.
오.
뭐, 브랜드든 뭐 이런 거 그냥 거침없이 막 얘기하셔도 돼요. 뭐 유튜브, 인스타그램, 뭐, 예, 발렌시아가 뭐 이런 거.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예, 여기서는 저희가 이제 Brrrr 프렌즈거든요.
<laughs> 발렌시아가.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청취자분들을 부르는 호칭이 또 있어요.
네. 네. 네네.
팬분들한테 후라이라고 저희가 부르거든요.
네. 네. 네.
저희 호칭은 송알, 그리고 피오씨 호칭은 평알이거든요.
음. 음.
저희 이름을 따서 R을 붙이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우리 지선님은
네.
지알은 좀 그러니까 그죠?
아, 그렇네요.
그래서 선알로 저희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알, 네. 써날, 써날.
네, 선알, 선알님.
<laughs> 써놔.
귀엽게.
네,
네, 써날님.
네, 감사합니다.
선알. 네.
<laughs> 좋네요.
또 우리 송알님과 선알님은 싱어게인에서 만났었잖아요.
네. 그렇죠.
또 마주치거나 또 따로 인사를 하셨나요?
아니요, 그러진 못했어요. 저희가,
네,
음,
예.
굉장히 그 철저하게 격리가 돼 있어서
철저하게 이게, 예, 분리가 돼 있어서.
음,
예, 만나거나 그러진 못했고요.
그렇죠.
만나 뵙고 싶었어요.
음.
아, 무서워!
<laughs>
아, 무서워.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어, 진짜로 만나 뵙고 싶었어요.
뭐, 뭐, 따로, 뭐,
방, 방송 보니까
<laughs>
하고 싶었던 말 있으셨던 거예요? 왜, 왜?
아니요.
어,
<laughs>
아니 방, 방송 방송 보니까
무서워요. 네.
네.
그 민우 씨가
네.
초반에 우리 또 써날님이 노래하셨을 때 야, 안 누르셨더라고요.
네. 네. 아, 저는 처음엔, 아, 처음엔 몰랐어요.
그래서 아, 혜리 씨는 깜빡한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민호 씨는 뭐 얘기도 안 하시고.
네. 아,
네, 여기 캡, 캡처가 돼 있어요. 심지어 여기.
어디요? 왜 나는 없어?
어, 제 거에만 있어요.
<laughs> 아, 방송을 안 눌렀다고?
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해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laughs>
아주 건방져요.
아,
저는요, 참고로 두 번의 라운드를 했는데 두 번 다 선택을 받지 못했어요.
건방짐이
<laughs>
아주 건방짐이 하늘을 찔러요, 민호 씨. 예?
<laughs> 하지만 개인적으로 원망은 없습니다. 원망은 없지만 이유는 좀 궁금하긴 해요.
진짜 건방지다.
아, 못 쳐다보겠어요.
그 물론 개인적인 취향이 다 있고 그래서 아마 그런 거였으려니 하지만 저는
아,
와, 써날님의 노래가 민호 씨가 민 송민호 씨가
개인적으로
감히.
감히 송민호 씨가 취향이 아니었다.
아니, 그런, 그런 건 아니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미친 거죠.
네.
그 저 옛날에 그 릴리릴리를 리, 발음이
아, 정말요?
음.
꼬이네요. 릴리릴리를 차에서 계속 무한반복으로 들었을 정도로 네, 굉장히 아 진짜 음악 잘하는 친구들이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음.
영광입니다.
선택을 받고 싶었거든요. 근데 <laughs> 못 받았어요.
야,
정말 미쳤다, 내가 미쳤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아 분석적으로 이제 저의 자기 발전을 위해서 아 무엇이 문제였는지 좀 듣고 싶긴 해요.
네네네. 네.
심사위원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제가 사, 그러니까 사실 저는 거기 앉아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가시방석이거든요. 왜냐면
맞아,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
하, 너무
민호 씨가.
왜요?
막 진짜 막 정말 다 노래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고 심지어 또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도 계시고 지선님처럼 아는 분도 계시고 막 뭐 삼십 년 이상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하, 저는 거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처음부터 그 생각이었거든요.
네.
근데
할 수 있는 거 안 누르는 거.
아니 아니 아, 나 무서워. 오늘 못하겠어.
<laughs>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어쨌거나 저한테 어, 책임이 주어졌으니까 저는 최대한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냉정하게 하려고 했고, 아, 그냥 저의 기준은 모르겠어요.
네네네.
그때 당시 그냥
뭐가 안 왔어요?
그런 이유였을 것 같아요, 아마.
어, 어,
네.
음.
어, 네.
그러지 않았을까. 아, 일단
아니요. 근데 저는 제가 만나 뵙고 싶었던 이유는 진짜 이유는 그거예요.
네.
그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가시방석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근데 정말 그럴 필요 없으신데 사실 제가 방송을 보면서 좀, 아, 좀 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게 굉장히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
네. 어, 네. 아, 네.
부담스러워하시는. 근데 이렇게 저는 사실 음, 이 나라의 많은 아이돌들 그리고 어쨌든 정상에 가 있는 어, 그런 가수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그 자리에 간지 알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알기 때문에 그런 위치에 계시는데 그런 자리에 이렇게 앉아 계시는 거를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는 전혀 없으실 것 같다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제 저는 떠났지만 저는, 저는 민호 씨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떠났지만 <laughs> 앞으로는 네, 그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더욱 당당하게. 네.
네.
싱어게인은 네, 정말 저는 모든 안목과 모든 그런 경력과 충분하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저는 피고
네.
감사합니다.
당당하게 하세요, 민호 씨.
네.
네.
아, 너무
어깨
대한민국의
감사합니다.
피시고!
아이돌로서 화이팅!
예.
어깨 피시고. 아니,
화이팅, 화이팅!
네.
이렇게 훌륭한 아이돌이 어디 있습니까? 네.
그리고 또 지선님이 오늘 꼭 해야 할 일이 있으시대요.
하, 너무 감사합니다. 어떤 일이죠?
음.
미션이 있으시다고.
이제 사실
네.
네네.
저희 조카가 지금 중이병이에요.
네.
어.
<laughs> 네네네.
중이병이고
<laughs>
어.
거의 뭐 고모, 제 고모인데 고모를 보면 뭐 인사를 안 할 정도로 굉장히
네네.
오.
어.
심각한 지금 중이병 지금 거의 말기에 지금
아.
어이구.
있거든요.
야, 고식이 있죠.
근데 요번에 만났는데 뒤에서 좀 쭈삣쭈삣 하는 거예요.
네. 어, 네.
그래서 제가 왜 저러나 했더니 가만히 와가지고 고모 혹시 송민호 만나보니까 어땠어?
네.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제가, 제가 만나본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 멀리서
아, 그쵸, 그쵸. 네네.
음.
봤는데 그래서 멋있지? 왜 했더니 옆에서 이제 그, 그 조카의 엄마가 너무 좋아한다고
음. 음.
음.
그러면서 저랑 대화가 거의 몇, 몇 년 동안 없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만나러, 야, 너 나 만나러 갈 건데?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눈에서 막 초롱초롱하게 불빛이
어.
어.
나오면서 제발 소원 하나만 들어주면 안 되냐며 그 중이병도 물리친 송민호 씨를
어. 네. 아, 제가 중이병을 그러면 치료를 좀
어우.
네네 중이병
예.
해드렸네요.
치료사로 임명합니다.
아, 중이병 치료사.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영상 메시지.
영상 메시지.
미수, 민호 씨가 조카에게, 조카 이름이 어때?
네.
이름 수아, 황수아.
황수아.
네.
수아야, 어, 지금 뭐 질풍노도의 시기, 뭐, 어, 다 이해해.
새해 복 많이 받고.
그리고 정말 생각도 많고 그럴 거야. 하지만 너는 정말 멋진 사람이 될 거다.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고모한테도 또 따뜻하게 또 같은 좋은 시간 보내고 고마워.
우!
네, 아.